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시키시고 예수님의 삶을 살도록 가르치시고 감동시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과 순종과 희생과 용서와 섬김을 보여주시고 배우게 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둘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고 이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가르치시고 해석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리시고 이행하도록 격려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주시고 발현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습니다. 셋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이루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리시고 이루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과 진리를 전하시고 증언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알리시고 준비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고 확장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와 지혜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시키시고 예수님의 삶을 살도록 가르치시고 감동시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과 순종과 희생과 용서와 섬김을 보여주시고 배우게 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둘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고 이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가르치시고 해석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리시고 이행하도록 격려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주시고 발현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습니다. 셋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이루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리시고 이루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과 진리를 전하시고 증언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알리시고 준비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고 확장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와 지혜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시키시고 예수님의 삶을 살도록 가르치시고 감동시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과 순종과 희생과 용서와 섬김을 보여주시고 배우게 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둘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고 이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가르치시고 해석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알리시고 이행하도록 격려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주시고 발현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습니다. 셋째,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이루게 해줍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리시고 이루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과 진리를 전하시고 증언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알리시고 준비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고 확장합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 인도와 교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와 지혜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